안녕하세요. 도현TV입니다. 제가 65챕터까지 챕터를 아주 많이 밀어서 왔는데요. 65챕터 한번 도전을 오늘 해볼 거고, 지금 제가 원래 해롱이의 여기 있는 파괴자의 장갑이었죠. 근데 제가 중간 보스를 빨리 잡으려고 이렇게 유행 장갑을 꼈는데 보세요. 공격력이 23,000이었는데 5,000이 딸려요. 아, 5,000이 떨어지는데, 아, 18,000으로 이거 마을 떠나기 한번 깨고, 다음은 눈 내린 도시밤 한번 깨볼게요. 자, 오늘 해롱이의 기습 부품은 이렇게 착용할까? 아니야. 축구공을 빼고 레이저로 갑시다. 이렇게 하고, 벽돌을 좀 빼죠. 벽돌 빼고 두리안으로 갈까? 두리안? 좋은데. 두리안, 아, 왜 열도부적 이렇게요? 두리안 한번 끼고 바로 가볼게요. Let's get it. 마을 떠나기 시작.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자, 일단은 처음에 이거는 특공대 직감 받고요. 돌려 돌려 돌림판 전투지원품 나와라. 제발 금고 주세요. 나이스! 금고 2개. 와우, 6만원 벌었다. 게임에서 돈 많이 벌 수 있다. 지뢰 하나 받자. 지뢰, 그러면 화염폭탄 만들까? 오케이, 그것도 나쁘지 않지. 아, 근데 공격력이 좀 낮아가지고 즉사로 빨리 죽이려고 유행장갑 있겠고, B형 드론 바꿔요. 드론이 진짜 후반 가면 진짜 진짜 좋아요. 드론 많이 많이 써주세요. 알았죠? 축구공을 받고 싶으면 일단은 축구공을 받겠습니다. <laughs> 축구공을 받고 싶지만 축구공을 받을게요. 바로 먹어주고, 이제 서린 같은 이제 애들이 추워가지고 겨울옷을 껴입었네요. <laughs> 웃기네. 먹어주고 일단 외골격 갑옷 하나 먹을게요. 수호자로 먹을 거니까 수호자가 없어도 되긴 한데 수호자가 진짜 좋거든요. 자, 여기는 A형 드론을 받을 자리, 수호자 받을 자리. 오케이, 됐어. 이렇게 잘 나오면 돼요. 제가 펫을 오늘은 거북이를 끼고 왔는데 얘가 진짜 좋더라고. 아, 톡톡톡톡.
서린아 죽어라. 서린 빨리 경험치를 내놔. 소라게. 근데 왜 눈산에 왜 소라게가 나올까요? <laughs> 웃기네. 왜 소라게가 나와? 눈엔 바다에 있어야지. 근데 소라게가 맞나? A형 드론 아시는 분 댓글로 적어주세요. 일단 A형 드론, B형 드론 일단 둘 다 받았고. 눈산에 곰 많이 나오는 거 알아요? 전 몰라요. <laughs> 아우, 수호자 나이스. 아, 이러면 너무 좋죠. 제가 원하던 셋이 이겁니다. 제가 이걸 원했어요. 근데 전 이거 대신 화염병 받으려 했는데. 그러면은 지뢰 두 개를 아니, 걔네 둘을 합쳐가지고 빨리 즉사로 죽어야 된. 아니, 유행장갑 꼈다. 오케이, 바로 죽었다. 즉사로. 일단 초반에 곰이 진짜 데미지가 세고 너무 세고. 5개 좋아. 오케이, 수호자까지 나왔고 특공대 직감 3강 좋아. 일단은 곰을 좀 죽이자. 곰을 죽이면은 애기곰이 나오거든요. 그 애기곰한테 맞으면 데미지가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일단 A형 드론 하나 더 받죠. 오, 곰 나온다. 오, 곰이 너무 무서워요, 저는. 곰을 제작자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씨. 아, 빠빠빠빠. 제발. 아우, 이거. 이거 못하겠다. 너무 무서워. 고기, 고기, 고기 날라오면, 오케이. 오케이. 아, 우, 우, 아. 부활. 아, 진짜. 아, 65챕터 이거 너무 어려워요, 여기. 소자. 아, 수호자가 빨리 안 나왔어, 지뢰. 아, 축구공. 아, 진짜. 목숨 다 잃었다. 아, 중간보스 빨리 죽사가 나와야 돼, 그럼. 쿠나이. 아, 공격력이 지금 5000이 지금 낮아졌기 때문에, 아, 지금 너무, 너무, 올 파괴자의 장갑을 끼면은, 아, 진짜 좋았는데, 지금 유행장갑이라서, 너무 안 좋다. 쏘자. 쏘자 말로 찍어야 돼, 이거. 이거 이제 부활 없거든요. 조심해야 돼. 발 한번 삐끗해서 잘못 가면은 진짜 큰일입니다. 고기. 소자 올려. 아, 소자 말로 찍었다.
일단은 올라가고 들어가고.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딱! 진짜 너무 아프다. 애들 왜 이렇게 센 거야. 하나 먹자. 제일 좋은 거. 닌자 스크롤. 수비수. 됐다. 공. 근데 수비수가 뭔가 수호자보다 안 좋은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아, 진짜 곰 때문에 목숨 다 잃었다. 어떻게 13분까지 갔지, 나? 그냥 일단 좋아. 이제 유령수리공까지 나올 차례인데. 자, 현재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아니, 초반에 곰 나오니까 20레벨이야. 아, 진짜. 하나 먹고. 아, 레벨 안 돼. 근데 아, 그게, 아, 그렇게 해서 안 죽었구나, 내가. 아니, 곰 나올 때 있잖아요. 그게 중간 보스 나올 때 위로 갔어야 돼. 그래야지 한 번도 안 죽는 거야. 아, 진짜. 아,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깼었 13분까지 갔는데. 기습팀장. 얘 진짜 아프거든요. 터렛. 아우, 벌써 설치하면 안 돼. 에너지볼 안 아픈데? 터렛이 아픈 거였어. 아하. 오! 오, 뭐야. 뭐예요? 죽을 뻔했어요. 아, 이런 소리가 나온다. 아, 근데 왜 자꾸 하나 말고 딴 거 떠줘. 3개나 5개 떠줘. 아까 떠줬다. 11분 때가 너무 어려워서 즉사 장갑을 끼고 왔어. 비행기가. 아, 단약 주지 있기. 아, 진짜. 아, 곰이 너무 싫어. 66챕터에 새로운 제일 어려운 기관총폭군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걔가 근데 진짜 어렵대요. 아, 저도 한번 긴장되니까 나중에 한번 봐볼게요. 이거 깨고. 이거 오늘 깨면 진짜 대박인데. 유행장갑을 믿고 한번 해보자. 근데 유행장갑을 믿고 게임을 어떻게 해. 유행장갑은 즉사 용도잖아. 아무튼 자석 하나 먹고 위로 올라갔다가 오키 B형 드론 자석 거기 두 개, 오키 자석 두 개 챙겼다.
일단은 근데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아, 진짜. 아, 곰 때문에 다 죽었어. 받는 피해량 감소를 받을까? 여기는 그거 받고, 운동화 받고, 비즈니스 안에서 챙기면 되겠다. 오케이. 그거 안 받았다. 운동화랑 비즈니스 안에서 받을 거예요. 남은 패시브 2개. 오케이, B형 드론. 비즈니스. 받는 피해량 감소 나쁘지 않은데 그거 먹을까? 차라리. 아, 진짜 너무 나빠. 암튼 너무 곰은 너무 싫다. 그 다음에 벌도 나온다던데. 아, 65챕터 난 여기서 진짜 엄청 엄청 막혔어요. 아니, 거짓말 안 하고 5, 6번 도전했는데 한 번도 못 깼어. 13분까지도 가지도 못했어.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렵네. 이렇게. 아, 유령수리검이 초반에 돌파되면은 아, 진짜 잘 잡는다. 아, 유령수리검 돌파되니까 너무 잘 잡잖아, 곰. 아까는 돌파가 안 됐었어. 그리고 3분 때 진짜 어려워. 지금은 7분 됐고, 오케이, 운동화. 받는 피해량 감소랑 그거 비즈니스 안에서 챙겨주면 완벽. 자, 일단 고기 하나 더 챙겼고, 언제 생겼지? 암튼 이 곰 녀석들 너무 싫다. 13분까지 나는 어떻게 간 거야? 아, 진짜 13분 때가 마의 구간이거든. 거기는 믿는 수밖에 없어. 아, 비즈니스 안에서 체력 최대로 불려야 돼. 그냥 이거 얘 특공대 이거 가지 말고 KTS로 갈까? 근데 걔로 해봤는데 또 안 됐는데. 어떡하지? 그럼 그냥 탄약주입기 메타로 가야 돼. 이거 무조건 탄약주입기 다 만렙 찍어가지고, 탄약주입기 만렙 찍어가지고 그거 해야겠다. 오케이, 나오면은 폭탄 2개로 바로 컷해줘요. 자, 일단 패 살리러 갑시다. 자석 2개. 양자공 먹고 펫을 살리고.
일단 여기서 봅시다. 9분대 중간 보스 즉사로 빨리 빠르게 죽이죠. 아니, 즉사가 아니고 오키 컷. 이러면은 지금 일단 먹을게요. A형 드론 나왔으면 좋겠다. 탄약 주기. 오, 3개! A형 드론 2개, BTS 하나. 오키, 나이스. A형 드론, 말레. 됐다. 폭탄 하나 먹어주고. 지금 두 번째 보스가 뭐였지? 수석기술자. 빠쭈빠쭈! 폭탄 하나 먹어주고. 두 번째 보스 걔였나? 아, 모르겠다. 근데 마지막 보스가 뭘까? 궁금하네. 자, 마지막 보스를 보고 싶다. 난 마지막 보스가 보고 싶어. 애기곰 나오는 거 체크해줘야 돼. 체크, 빨간색 있는 거 체크해줘야 돼. 네, 아, 체크 안 하면. 두 번째 보스. 공포의 메아리. 아, 얘였지? 얘 어려운데. 아, 비즈니스 안에서. 운동화? 아니, 직감. 파괴자를 얘 잡고 먹고. 돌진. 10분 보스는 일단 금방 잡을 것 같고. 공포의 메아리. 근데 얘가 <laughs> 너무 무섭더라고요. 아니, 점프 점프해서 날라와, 지금. 아니, 얘 원래 얘 말고 일몰 늑대인가? 걔는 그거 하는데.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고기랑 상자 있는 거 먹고 파괴자 뽑고. 일단 모든 거 거의 다 돌파했거든요. 여긴 화염병 먹어줘야 돼. 맞지? 일단은 뭘로 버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쉽고 오, 쉬운 건 같진 않네. 아, 역시 65챕터 진짜 어렵다. 아, 65챕터 마지막 보스에서 죽으면 진짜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아. 근데 이거 깰 수도 있겠는데? 근데 11분 때가 진짜 어려워가지고 거기서 곰이 진짜 많이 몰려요. 아, 지금부터 이제 문제야. 문제는 지금부터. 그래서 빨리 중간 보스 즉사로 잡아야 돼.
즉사가 너무 빨리 나와야 돼. 엄청 최대한 최우선시로 11분 때. 어딨어? 아, 온다, 온다. 즉사, 즉사. 오, 나이스! 즉사로 잡았다. 잡았어요. 진짜 역대급으로 빠르게 즉사됐다. 다시, 오, 피트니스 안에서. 오, 버텼다. 이걸 사네. 이제 11분 때 버텼어. 아, 근데 이게 부활이 없어가지고 진짜 너무 떨린다. 이거는 탄약 수집기. 좋아. 화염병 안 나오면 진짜 망하는 거다. 번개라도 먹어야 되나? 잠깐만. 여기 하나 뭘 먹어야지? 벽돌? 벽돌. 그거 먹자. 번개 발사기. 번발은 나왔지만 일단 화염병 메타도 좀 가야 되거든요. 화염병이 진짜 좋아. 위에 일단 자석 하나 있고 뒤에 좀 있는데 하나 먹어주고 누워. 여기도 까고. 자, 여기서 12분 때 어떨까? 보자. 중앙에서 뭐 나오냐? 아, 너다. 빠르게 즉사. 아, 역시 유행장갑 너무 좋다. 진짜 유행장갑 꼭 쓰세요. 오, 피트니스 안내서랑 탄약 수집기. 아, 곰 나온다. 아, 망했다. 아, 곰 나오는데. 일단은, 버티는 것 같다. 뭔가 느낌이 버티는 것 같아. 버텨, 버텨, 버텨. 버텼어. 이러면 폭탄 하나 먹고, 자석이랑. 먹으면, 닌자 스크롤. 제발 버텨. 12분. 12분 다음이 어려워. 13분. 역대급으로 지금 잘 되고 있어. 아, 진작에 파괴자의 장갑 말고 유행장갑 쓸걸. 빨리 200마리 처치해. 쉴드, 쉴드. 보호막 쉴드, 제발. 쉴드야, 생겨. 오, 쉴드 생겼어. 오, 마에, 마에, 마에. 이제 마의 차례. 네, 이제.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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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 먹고. 온다, 온다. 온다, 쟤. 온다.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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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즉사, 즉사. 즉시 사망. 컷! 나이스! 여기까지 왔었지, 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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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탄약 수집기도 나왔고. Nice, nice, nice. 오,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세웠다. 내 최고 기록 깨는 건 아니지. 부활 시켜주고 밑으로 아까 53분 버텼어요. 마에 14분. 아니 14분이래. 3분 버텼다. 버텨냈어. 24분이 문제야. 여기까지 맛보기 아니었을까? 비즈니스 안에서 먹었기 때문에. 네, 벽돌 가자. 오케이, 폭탄 엄청 많고. 마지막 보스 제발 가자. 제발. 오, 여기도 좋다. 오, 여기 고기 많아 엄청. 하나, 둘, 셋, 네 개. 고기 4개 챙겼는데. 뭐야, 안 나와? 에, 안 나온다. 무조건 깼다. 마지막 보스만 중요해. 지금 현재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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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이랑 챙겼다. 아, 깼다. 아, 마지막 보스 나이스. 65챕터 드디어 깨나요. 다음 기관총 폭군을 리뷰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기관총 폭군 만나나요. 제발 제발 신이시여 버텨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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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주세요. 제발. 이제 거의 다 했다. 65챕터 제발. 이거 벽돌 먹을까? 일단 운동화 챙기고. 깼다 깼다 깼다. 무조건 깼어. 무조건 깼다. 제발 제발 깨게 해주세요. 보스, 보스, 보스 뭐야? 보스 뭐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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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가. 으아, 괴롭이고. 아, 얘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얘 명상, 명상. 오, 피했다. 아, 맵이 너무 좁아. 맵이 너무 좁은데? 쿠나이잖아, 도현아, 할 수 있어. 쿠나이잖아, 나는. 안 돼! 곰소라는 너무 까다롭잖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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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 우, 곰소라는 너무하잖아. 예, 이제 반피 깎았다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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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깨. 제발, 도현아. 버틸 수 있지? 체력이 7만이잖아. 안 돼! 우, 우, 고기는 거의 다 먹었고. 더듬거리지만 않으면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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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고기 다 먹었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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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거의 다 깼어. 마지막 보스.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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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쿠나이, 쿠나이, 쿠나이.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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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제발, 철공, 쿠나이, 드론. 오, 한 대 맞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도현아, 버텨. 나이스!
65챕터 깼다! Nice, nice, nice! 오, nice! 오, 너무 좋아. 자, 딜이 중요하지? 자. 와, 15B, 4000M, 4000M, 14B, 9000M, 2000M, 100M, 1000M, 거북이 잘 있어, 유령 드리곤, nice, 축구고 깨다. 드디어 65챕터, 지옥의 65챕터 깼습니다. Nice! 눈 내린 도시밤. 여기에 기관총 복근이 나온다네. 네, 오늘 65챕터 진짜 어려웠는데 깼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66챕터 기관총 복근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기 전에, 자, 먼저 뽑기 들어가야죠. 아이, 안 나왔네. 아무튼 안녕.